아, 마스크도 화려하세요.
아니, 봐봐요. 아이돌이잖아요.
연예인이다. <laughs>
근데 저렇게 긴 치마를 입고 저 계단 저
아니, 이렇게 들고 가셨잖아요. 이렇게.
너무 이뻐요.
뭐예요?
김치.
저기가
그리고 있는 김치 사업장이에요.
아.
곱다.
예쁘다.
아니, 사무실도 이뻐요.
안녕. 음.
대표님 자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마스크를 쓰니까 화장이 다 지워져요. 화장이 다 지워져요.
항상 이 그 관리를 하시니까 이 정도 유지하시는 거예요. 바로 점검하시잖아요. 그거 보세요.
근데 여자는 항상 저렇게 딱 뭔가 완벽하게 딱 해야 되는 것 같아.
어디 보자.
대표님 첫 업무가 뭘까요?
어머. 이렇게.
소품이 되게 신경 써서 고른 것 같은 느낌 아니에요?
예.
예전부터 그렇게 예쁜 거, 좀 여자 여자한 거, 그런 것들 하고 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저 결제판이 원래 대부분 시커멓거든요.
그쵸, 까맣죠?
안경을 써야 되니.
안경 줄도 그렇습니다.
아, 이제 여름이니까 오이김치를 또 신경을 써야 되네.
오이김치, 오이. 아, 맛있겠다, 오이소박이.
음. 몸을 조금 움직여볼까?
어.
어, 뭐예요?
어?
신발을 왜 벗어?
<laughs>
아, 스쿼트.
어?
네.
저거를?
네. 스쿼트 오십 개씩 한 두 세트, 세 세트.
오십 개?
예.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운동하는 분의 패션 중에 가장 안 운동스러운 패션입니다.
가장 화려해요.
가장 안 운동스러운데 가장 자세가 좋으셔.
예, 예. 예.
둘, 셋.
우와.
오. 야, 저게 저도 사실 한 삼십 번 넘어가면 힘든데 오십 번씩 세 세트.
음. 네, 네.
저 실례지만 아, 이거는 자랑하고 싶을 것 같은데 허리 사이즈가 몇이에요?
예. 이십사 정도?
이십사.
예.
이십사요?
승환 씨 목둘레 아니에요? <laughs>
허벅지 둘레보다 조금 얇은 것 같은데 제 허벅지 둘레보다.
예. 그러니까 뭐 한 스무 살 때부터 쭉 한 사사 사이즈?
쭉!
와.
예.
이게 비슷하시잖아요, 느낌이. 근데 그 누님은 약간 보면 골아 있는 것 같고.
언니가 좀 커요, 저보다.
<laughs>
정미 씨, 왜 오늘 왜 이렇게 많이 유해졌네?
아니, 근데 제가 골아 있긴 하거든요. <laughs>
오, 스트레칭 good!
와, 땅에 손바닥이.
백 점.
우와.
손바닥이 닿네.
오! 오!
발레 하셨어요, 혹시?
아니요, 기계체조 했었어요.
아.
중학교 때.
그게 뭐가 다르셨어.
예. <laughs> 힙합.
저게 이 뒷 근육에 굉장히 좋죠. 예.
이렇게 운동 열심히 하면 good 나와야 되는데 이게 배드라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운동할 때 운동복을 입어줘야 되는 게 맞는 음. 거예요. 근데 지금 얼마나 불편해 보여. 이쁜 옷 입고 저렇게 아, 쪽바라면 안 돼.
쪽벌.
예? 그리고 제가 볼 땐 거슬려. 예.
저거 되게 유행하는 인싸 치마예요.
저거 난 참 편한데.
스쿼트 열심히 하시면요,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바로 보셨습니다.
네.
음.
정말로. 이 중요한 게 이게 이 근육이라는 게 인체가 보유하고 있는 가장 큰 당분을 소모할 수 있는 그런 저장소예요. 근육을 단련한다는 것 자체가 바로 당뇨 예방에 좋은 시그널인데요. 진미령 씨처럼 이 오랜 시간으로 스쿼트를 단련된 분들은 정말로 이 무릎, 발 일직선으로 쭉 올라오면서 엉덩이가 딱 잡아주면서 허리 근육이 잡아지니까 호, 너무 잘하신 거예요.
음, 음.
뭐 이래도 저래도 치마 입고 쪽바라는 건 좀 아니죠, 선생님.
<laughs>
배드 한번 가보시죠.
예.
오케이? 예.
운동할 때는 운동에 편한 옷도 입고 그렇게 할게요.
네, 네네.
예. <laughs>
오, 회의실에
이사님, 대표님.
많으시네.
우와.
자, 다들 오셨습니까? 네. 이제 계절이 또 여름이니까 오이김치도 한번 생각을 해봐요. 오이 가격 한번 물어보세요. 그래서 오이를 이렇게 어슷어슷 물결무늬로 썰어가지고 소금에다 절여놓으면 말려서 무친 것 같은 느낌의 오이가 되거든요.
상상만 해도 맛있다. 아니요, 그 프랑스 요리학교잖아요. 르, 르꼬르동 똥.
네, 꼬르동브루.
아, 근데 거길 나오셨는데 김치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근데 김치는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담가 먹었어요.
음.
그래서 김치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안 가 계신 곳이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분들에게 정말 맛있는 김치를 음, 드시게 하고 싶어서 김치 시작했어요.
어.
또 뭐 생각나는 김치 있어?
파김치 많이 먹죠, 젊은 사람들도.
그래, 파. 음, 음, 음.
파김치 맛있죠.
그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그 파를 왜 못했냐면은 파가 비싸요, 쪽파가.
네네.
음, 그래서 그런 거죠.
이게 그때그때 이제 가격 차이가
단가.
역시 이걸 생각하시네요.
많이 납니다.
그럼
아,
네.
원재료 단가
씨이오니까.
그 쪽파
생각해야죠.
어.
예, 예.
막 나올 때 밭대기로 해갖고 밭을 사갖고 하게 되면 좀 저렴하게 우리가 파를 구매할 수가 있으니까.
예. 예.
아, 전문 용어 나왔죠?
음.
밭대기. 밭대기 아시죠? 밭을 통째로 예약해가지고
<laughs> 그렇죠.
그쵸. 예.
네.
밭으로 채소를 사들이는 거.
네.
아이고, 시간이 이렇게 됐네? 시장하시겠어요?
식사하셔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또 나가봐야 돼요.
약속이 있으신가요?
네.
아, 그럼 저희끼리 식사를.
네, 하세요. 네. 내일은 점심 같이 먹자.
네.
네.
길게 쓰신다, 하루를.
어. 아니, 사실 지금 아직 식사도 못 하셨는데.
네, 아직 못 먹었죠.
마늘과 우유?
이야.
어, 이거 뭐죠?
마늘과 우유?
음.
마늘을 넣고 찐 마늘.
찐 마늘이에요.
아, 생마늘이 아니고
마늘?
아니고, 예.
찐 마늘.
마늘에다가
우유를 넣고 갈아요.
오. 야, 저걸 저렇게 드신다고요?
우유하고 찐 마늘.
저걸 가지고 어디다 뿌려?
원샷이네.
음, 잘 갈렸어.
그 건강의 비결이어도 나왔는데요. 사실은 우유 같으면요.
네.
칼슘하고 비타민 D를 섭취할 수 있어서 뼈 건강에 도움이 되고요.
네네.
마늘이 가장 나쁜 게 백 가지가 좋은데 한 가지가 나쁜 냄새거든요.
네.
냄새를 제거하셨고 그가 아주 좋고 그다음에 강력한 항산화, 그다음에 면역력, 피로 회복을 동시에 얻는데 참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주 잘하시고 있습니다.
네.
Good 시그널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야, 이거 먹어봐야겠네.
네, 저도 good이에요. 그 마늘은 사실 그 성분 중에 항염 작용을 한다는 성분이 있어서 천연 진통제로도 사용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드시면 약간 관절통을 좀 줄일 수 있고 관절 연골을 좀 예방할 수 있다 이렇게도 좀 알려져 있습니다.
와, 저도 내일 아침부터 마늘 우유 마시겠습니다.
또 마늘 우유.
좋아요, 좋아요.
마늘.
어디 가신 거지? 저기 현, 현충원 같은 느낌인데?
어디, 어디?
아닙니까?
흑석동 현충원입니다.
아.
네.
간절함이 모여 우리들 사는 기대하니 이토록 따뜻
제가 평생 사랑하고 존경했던 분을 만나러 갑니다.
아, 진짜?
<laughs>
안에 저렇게 돼 있군요.
네. 아버지.
육이오 전쟁이요.
네.
인천 상륙작전.
예, 그 맥아더 장군이.
네.
예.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수행하셨잖아요.
네. 네, 네.
저희 아버지, 그러니까 김동석 대령이 이제 함께 그 이야기해서 인천으로 들어가게 됐고, 그래서 맥아더 장군이 아버지에 대해서 This man이라고 그래서 아버님이 살아계실 때 그 회고록 냈을 때 책 제목이 This Man이었어요.
우와.
예, 그만큼 신뢰하셨다 그래요.
와, 이게 사실 위인전에 나올 법한 역사적 인물이신 거거든요. 이 전쟁 영웅의 딸인데 네가 가수를 한다고? 라고 했을 때 어, 어떠셨을까요?
아유, 그냥 집에서 나가던가 호적에서 빼던가 하겠다.
네.
그래서 어 그래 뭐 날 호적에 뺀다는 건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그냥 저를 길러주신 외할머님 성이 진씨예요.
예.
그래서 그럼 난 진미령 하지 뭐.
어머머.
그러고 진미령이가 된 거예요. 본명은, 본명은 김미령. 아버지, 아버지 딸이 나라는 거를 많은 사람들이 아니까 내가 사는데 조금 힘이 들요.
음. <laughs>
<laughs> 아버지 이름에 먹칠 안 되게 걱정 마세요.
그렇지.
우리 열심히 살게요. 또 올게요. <laughs> 네, 가까우니까.
자주 가시나 보다.
예.
어.
그 아버지가 가장 그리운 순간은 언제세요?
그러니까 주위에서 아버지 얘기 나왔을 때 왜 그러냐면 참 내가 살갑게 못했어요. 저희가 이제 이남 이녀 중 제가 셋째인데 언니는 아버지한테 굉장히 살갑게 아버지 하고 옆에 가서 막 쓰다듬고 만지고 하는데 나는 그런 걸 못했어요.
음.
나도 왜 그렇게 못했을까.
음.
그래서 아버지라는 단어만 나오면 울어요.
음.
네, 나도 이제 다 됐나 봐.
저도 그냥 부모님 살아계셔도 그냥 엄마 얘기 나오고 아빠 얘기 나오면 못한 게 좀 마음에 남아있으면 그냥 찡하고 눈물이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네.
아니 저는 사실 진짜 오늘 좀 여러 가지로 놀란 게 아버님이 그 전쟁 영웅이시잖아요. 화교가 아니신 거죠? 저는 화교인 줄 알았어요.
어, 옛날에 그런 얘기 좀 있었어.
그런 얘기 있었어요.
선생님 화교인 줄 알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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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할머니 성을 아까 땄다 그러는 거 보면은 할머니가 화교셨던 거예요?
아니에요. 저희 집안에는 중국 피가 없어요.
왜 화교라는 얘기가 왜 돌았었던 거예요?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육 년을 화교학교를 다녔어요.
어, 어,
연희동에. 예, 그러니까 아버지가 엄마가 외교관을 시키고 싶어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음. 어머니가 명동을 지나가다가 중국 대사관 옆에 소학교를 가가지고 우리 딸
어.
응.
외국말을 좀 가르쳐 주고 싶은데 나 이 학교에 좀 보냈으면 좋겠는데
<laughs>
어.
어떡하지요?
아, 그게 가능했어요?
어.
이렇게 해서 그때는 그렇게 많은 그거 없이 한국 학생들도 받았었어요.
우와.
대단하시다.
그래서 제가 중국 공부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랬구나.
예, 예.
아우, 하루에 정말 많은 곳을 지금, 예.
그러게요. 아직도 해가 중천에 떠 있습니다.
어이구, 어디야?
어디 가시지?
집 아닌 것 같아.
아니, 누, 예,
두리번거리는데?
뭐 어디 옥상이에요?
누가 오라 그래갖고 가는데, 네.
예.
남, 남자.
여, 연애?
아이, 남자는 무슨 남자.
저게 완전 느낌이 남자인데?
몰라, 연애하기에 딱 좋은 데인데, 좋은데요.
헉, 뭐야?
아, 여자분이시네.
아, 여자분이다.
아, 아, 뭘 즐겁게 하고 계시네요.
어?
뭐예요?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처음 가셨구나.
어머,
우와!
어머!
텐트야. 와.
누구지?
누구예요?
야, 여기 아, 조심만, 조심만, 조심만. 서지오 씨.
아,
이씨.
오. 아니, 저희 퍼라에도 나오셨었어요.
그렇죠.
네, 김치 그래요.
예.
저 호박 운동기구 굉장했죠.
네. 운동 엄청 열심히 하시고.
네.
아니, 이런 데가 있었어?
아니, 저도 몰랐는데 뭐 저희 뭐 조그만 모임이 있어가지고 그 왔는데 여기로 온 거야.
그래?
야, 저런 데가 있네.
야, 여기 텐트를
서로 예, 활동적인 거 좋아하고 하니까.
난 너무 기대가 돼요, 또.
뭐가?
항상 언니는.
아, 오늘 뭘 할까?
일용할 양식을.
그렇죠. 뭐 거의 뭐 전문가시니까요. 예.
역시 살사라고 그 멕시칸.
아, 진짜 맛있어.
저거 나초에 딱 올려가지고 쫙.
자, 그러면 일단 포도주스 좀 따라.
아, 네. 잠깐만 먹어야 돼.
응.
아. 어, 좀 가격하게 따시네요.
좋아.
아니, 근데 언니, 음.
야, 진짜.
언니랑 나랑 둘이 데이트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
계속 이렇게 둘이?
응.
맨날?
응. 오늘은 너하고 나하고.
우리는 언제 남자하고.
근데 사실 지금 뵈면은 되게 여유롭고 좀 편안해 보이시잖아요. 음. 그런데 왜 사람이 혼자 살다 보면은 그런 거 이제 어, 나 외롭다. 아, 나 좀 힘들다. 뭐 이럴 때도 있을 것 같고 이게 반반일 것 같거든요. 어떠세요?
집에 이제 들어가서 불 꺼진 집에 들어가잖아요.
네. 아.
그때 이제 불 켤 때, 그때 조금 아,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혼자 있을까라고 음.
어.
생각하다가 또 들어가서 이제 옷 후루룩 벗고 뭐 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는 없는 게 좋고.
네, 네.
밥이나 먹자.
즉석에서.
아, 진짜.
저 소고기는 치맛살, 치맛살로 해서 그러니까 파히타를 만들어준 거예요.
맛있겠다. 치맛살?
저게 제일 빨라요, 파히타 만드는 게.
아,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간 잘 됐지?
음. 언니가 매번 이렇게 챙겨주셔서 너무 좋아요.
음.
그래, 저런 언니 있으면 너무 좋아.
언니랑 맛있는 거 먹자.
너 그렇게 할멈처럼 얘기해?
아니, 얘들아 뭐하니? 할머니가 아이고 얘들아 뭐하니? 이거지.
재밌으셔요.
네.
맛있겠다.
야외에서.
네. 이쁜 년 하나 먼저 싸주고.
저기 할머니 말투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건 할머니 말투인데.
응, 응, 응.
이쁜 년.
아, 너무 맛있겠다.
우와.
저기 이제 저는 쌀쌀을 아예 넣고 말아버려요.
와.
어.
그게 훨씬 맛있어요.
어디 갔니? 우리 지호, 우리 지호 찾고 언니가.
우리 지오, 우리 지오. 우리 지오, 우리 지오.
제가 언니가 없잖아요.
그래, 난 여동생이 없잖니.
진짜. 음, 언니 진짜 언니가 챙겨주시고 막 그런 게 너무.
남동생만 좋아?
음!
쌀쌀 좀 씹지도 않고 무슨 어냐?
와.
음!
한 입 베어물 때 그 느낌.
아이, 그럼 혀에 다 먹어야지.
이거 뭘로? 이거 그냥 간 소금 후추야.
아.
그래야지 재료 맛이 그대로 나오잖아.
음. 그러니까 다 입안에서 각자 역할을 하고 있어, 애들이.
음. 그럼. 난 이거 진짜 좋아해, 쌀쌀을. 야, 이것도 밥 한 끼다야, 이거 지금.
언니 엄청 든든해요. 밥보다 나아.
음, 그럼.
음.
그리고 저게 지금 살찌는 게, 살찌는 게 별로 없어요.
없어요.
그쵸? 이 쌈 한 거 요거 빼고는.
예. 네.
음.
저 저녁에 저거 하나 먹어요.
아.
네. 그러니까 사부곡이라고 표현했었지. 아버지 돌아가시고 입관을 못 봤어. 가요무대 녹화 때문에.
아.
그 내가 난생 처음 여자가 되던 날을 이제 어 그걸 이제 사부곡이라고 이제 붙였고.
어, 나 너무 좋아, 그 노래. 음.
그날 노래 무대 하실 때 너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저는 그 사회자분이 저를 소개할 때 귀 막고 있었어요. 안 들어야 되니까. 예.
그쵸. 그리고 나가서 끝까지 완곡은 했어요.
그리고 이제 네, 근데 끝에서 이제 조금, 예, 그러니까 내가 난생 처음 여자가 되던 날이라는 노래인데 그거 노래 가사 중에 이제 그 아버지가 내 손 잡고 웨딩드레스 입, 그 아버지가
음. 아이고, 예, 예.
음.
이제 같이 손 붙잡고 들어가는 그런 가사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제 사부곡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해주세요. 예.
음.
너 얘기 들었니? 송강호 작곡가한테? 우리 송강호, 응.
언니, 신곡. 응, 응.
송강호하고 나하고 미운 사랑 십 년이야. 그래갖고 음, 이천십이 년.
벌써 십 년 됐어요, 미운 사랑이?
이제 미운 사랑 십 주년 그래갖고 신곡 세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엄마.
응. 응. 응.
삼호, 아니, 아니, 엄마에 대한 노래.
엄마가 노래를 하신다고? 한 얘기를.
응, 응.
음.
그래서 이번에도 내가 가사 쓰고 송강호가 작곡하고.
어.
또 언니 엄청 울게 생겼네.
엄마라는 게 조금 마음 아파.
음.
왜냐면 그래도 어떻게 해서든 옆에 있는 게 얼마나 좋냐.
음.
그래서 엄마 노래 가사 중에 하나가 내 남은 삶 드릴게.
음.
엄마 조금 더 우리 곁에 있어 달라.
근데 언니 그 노래 하시겠어요? 근데 무대에서? 그 노래 하시면서.
뭐 자꾸 하다 보면은 좀 나아지지 않을까? <laughs>
사실 세상의 모든 딸들이 어머니라는 단어가 딱 나오면 그 자체만으로도 다 눈물에 눈물이 이렇게 눈에 눈물이
아휴, 네, 그럼요.
아이고.
차는데 어머니는 살면서 좀 어떤 분이셨어요?
아, 아주 든든한 저의 백이었어요.
음.
뭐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주시고 저는 정말 말만 우리 자식들 넷 다 말만 떨어지면 엄마가 다 해주셨어요.
한편으로는 아버님이 그렇게 완고한 군인이셨지만 아내의 얘기는 좀 잘 들어주는 편이셨나 봐요.
아버지가요?
예.
우리 엄마 참 가엾어요. 여자로 보면.
아.
집안이 가화만사성이라고 집안이 편해야 나가서 다 잘 된다라고 하지만 아버지 머리에는 나라.
나라가 편해야지 국민이 편하다.
네.
어.
불안 안 부럽지 않게는 살았지만 그 애틋한 그 여자가 남자한테 받아야 하는 사랑 그런 거는 못, 못 받으신 거예요.
음.
어머니는 정정하시죠?
네네, 정정하세요. 네. 병원에 한 이제 두세 달에 한 번씩 계속 체크하시고 네, 건강하세요. 야, 우리 너, 너 여기 진짜 다시 예약해?
응, 응.
또 와? 밤이랑.
밤에는 응, 당연히 저기 모닥불 해가지고.
응. 그래, 그래, 밤에. 응.
어, 모닥불 피면 밤에 진짜
감사해요.
음, 초대해줘서 고마워.
재밌겠다.
언니 드릴 건 없고.
응, 뭘 줘? 이거? 아이, 이거 옛날 거야. <laughs>